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요한복음 21장 11절에 나오는 큰 고기 153마리에 담긴 비밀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여기서 큰 고기라 하신 것은 이 물고기들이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을 비유했기 때문에 큰 고기라 하셨습니다. 그리고 153마리의 실체는 요한계시록 21장 17절에 나오는 144 규빗으로 상징된 144 천부장들과 요한계시록 11장 1절에서 측량된 자들입니다. 요한계시록 11장에서 측량된 자들은 미가엘과 가브리엘 그리고 네 생물과 24장로와 7영입니다. 요한복음 21장 10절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 것은 153마리의 물고기 중에서 측량하여 누군지 알아낸 실체들만 가져오라 하신 것입니다. 그 중에서 측량하여 알아낸 실체들은 가브리엘과 네 생물과 권순만, 권순철, 장윤수, 권순식입니다. 또 지금 잡은 생선이란 아직 죽지 아니하고 살아있는 존재들을 의미합니다. 그 살아있는 존재들 중에서 측량하여 누군지 알아낸 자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르신 9사람과 아직 이 세상에서 측량되지 아니한 천부장들인 144명을 더하면 물고기 153마리가 됩니다. 그리고 21장 9절을 보시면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다고 했습니다. 이 생선과 떡은 측량하여 누군지 알아낸 존재들이지만 이미 그 생을 끝마치고 이 세상에서 죽은 자들입니다. 숯불 위에 놓인 생선은 권순동, 권순택, 권순억 이렇게 세 사람이며 24장로들은 이 수에 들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지금 잡은 생선이라 하셨듯이 지금 곧 세상 끝에 함께 사는 동시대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24장로들인 12지파 조상들과 12사도는 이 수에 들지 않습니다. 그리고 숯불 위에 놓인 떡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미가엘입니다. 여기서 미가엘만이 떡으로 비유된 것은 미가엘만이 하나님의 모든 자녀에게 생명을 주는 예수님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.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24장 42절과 43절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셨다는 것은 아시아의 7교회에서 순교당하는 예수님께 속한 순교자 세례요한 안디바를 가리킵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